안녕하세요. 신지은 프로입니다. 아, 힌지, 보잉, 그냥 나옵니다 라고 말씀드렸던 부분에 대해서 책임을 지려고 이렇게 다시 또 영상을 찍어 보는데요. 먼저 힌지에 대해서 설명드리기 전에 모든 동작엔 전제 조건이 필요해요. 우리가 뭔가 미션처럼 해내려고 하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나오기 위해서는 항상 전 단계를 올바르게 만들어 놔야만, 그래야만 첫 스타트를 움직일 수 있습니다. 어, 힌지에 대한 전제 조건을 말씀드릴게요. 스타트가 어려우신 분들이 먼저 체크해 보실 게, 자, 일 번 내가 훅 그립을 잡고 있는지, 이 번 alignment가 정확하게 서져 있는지, 그리고 삼 번 제가 말씀드렸던 어드레스 활성화를 정확하게 했는지, 이 세 가지를 먼저 점검을 하셔야 됩니다. 첫 번째 말씀드린 훅 그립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저는 훅 그립이라고 하는데 또 다른 분들은 스트롱 그립 이렇게도 얘기를 하시죠. 어, 단어가 스트롱 하면 뭔가 강할 것 같은, 그러니까 세게 칠 것 같은 그런 단어이기 때문에 스트롱 그립을 많이 잡으시는 분들이 많아요. 훅 그립은 어떻게 잡으시죠? 훅 그립 잡으시는 분들의 셋업 준비 자세를 보면 그립을 잡고 팔뚝과 어깨가 이렇게 위로 덮칩니다. 이런 식으로. 그리고 오른손은 밑으로 떨어져 있어서. 자, 이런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첫 시작을 제가 말씀드린 중심하고 헤드를 같이 뽑아낸다고 생각을 했을 때 어깨가 많이 개입이 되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alignment에도 같이 영향이 되는 거예요. 어깨가 왼쪽으로 올라타 있고 오른쪽 어깨는 많이 떨어져 있고, 이런 상태에서 첫 시작의 움직임은 안으로 많이 잡아당길 수밖에 없어요. 이분들이 만약에 훅 그립을 잡으시고 안으로 잡아당기기 싫어서 밖으로 뻗는다면 어떤 현상이 발생되냐면, 백스윙 할 때 나는 이쪽으로 돌아가는 게 싫어서 아크를 넓히기 위해서 쭉 뻗다 보면 계속 높아져요. 그 어깨도 많이 올라가죠. 백스윙 할 때 승모근만 자꾸 뜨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 나는 백스윙 할 때 힘이 잘 안 빠져요 하다 보니까 계속 연습을 올라가서 힘 빼는 부분을 찾게 되는 겁니다. 첫 번째, 훅 그립 잡으시는 분들은 제가 말씀드린 그냥 나와요 하는 움직임이 쉽지 않을 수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 alignment죠. 어, alignment라는 건 그러니까 타겟 방향으로 내가 일직선으로 잘 섰냐, 이게 alignment죠. 그래서 스탠스, 무릎, 골반, 가슴, 어깨, 그리고 마지막으로 고개 시선, 눈의 시선까지가 alignment입니다. 어, 이것도 훅 그립 잡으시는 분들한테 많이 보이는 자세고요. 그리고 두 번째, 백스윙 할 때 자꾸 클럽의 길을 보면서 연습하시는 분들 많아요. 그분들 어드레스를 보면 좀 대체적으로 이렇게 들어가 있어요.
자, 이 자세 또한 마찬가지로 백스윙을 움직였을 때 몸이 쉽게 뒤로 빠질 수 있겠죠. 네. 그래서 두 번째 alignment 중요합니다. 자, 세 번째, 어, 영상 보시는 분 중에서 나는 훅 그립도 좀 있고, 그리고 어드레스 할 때 몸의 기울기, 몸의 시선이 약간 오른쪽으로 넘어가요 하시는 분들, 제가 전 영상에 그래서 어드레스 활성화를 알려드렸죠. 상체 내려주시고 앞으로 쭉 뻗어서 다가가면 이 등에서부터 정면 몸의 시선, 그리고 팔의 길이, 클럽의 길이, 그래서 이렇게 뭉쳐져 있으면 팔뚝이 덮치질 않아요. 덮치질 않고 정면에서 지금 손이 나와 있죠. 사실 이 방향대로만 잡으신다고 하면 첫 움직임이 그렇게 어렵지 않은데, 이 활성화가 안 돼 있는 상태에서 어드레스를 하신다고 하면 잡고 그립을 잡을 때 막 이렇게 올라가죠. 떨어져 있고. 네. 이미 첫 시작할 때부터 몸하고 팔하고 클럽의 위치가 결합이 되어 있지 않은 자세입니다. 이 힌지 부분을 설명드리기 전에 어, 준비 자세에 대한 전제 조건을 미리 말씀을 드리는 거고요. 자, 그래서 힌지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우리가 알고 있는 힌지는 어떤 모양이죠? 어, 손목이 이렇게 경첩처럼 움직인다. 이런 걸 힌지라 그러죠. 이렇게. 네. 어, 다르게 표현하면 그냥 관절이 좋아하는 방향으로 가는 거예요. 어, 내 손목이 좋아하는 움직임, 이런 움직임을 좋아하죠. 그래서 이런 움직임을 빠르게 움직일 수 있고요. 그래서 스윙으로 한번 옮겨볼게요. 셋업을 하고 상체, 하체 활성화 시켜서 클럽과 내 몸을 결합을 시킨 상태에서 중심점에서 헤드를 움직였어요. 이렇게 움직였을 때 클럽을 놓치고 있지 않겠죠. 숙여놓고 결합이라는 건 이 클럽의 각, 클럽의 길이, 그리고 몸의 길이, 간격 모든 걸 다 통합해서 같이 엮어서 움직인 자세이기 때문에 왼손 떼보시면 힌지가 걸려 있어요. 네, 그냥 나옵니다라고 했던 게 바로 이런 부분이에요. 다시 한번 측면 자세 보여드릴게요. 어드레스를 해서 상체 활성화, 몸에 결합시키고 팔의 길이, 클럽의 길이 그대로 유지한 상태로 첫 시작할 때 손을 돌리거나 뭔가 움직이지 않고 결합된 위치가 그대로 숙여서 빠지기만 해도 몸의 기울기 그대로 클럽이 앞으로 나오게 되고 클럽이 손에 들려 있습니다. 네, 이게 힌지예요. 힌지를 만약에 의도적으로 만들었어요. 그러면 어, 힌지를 이렇게 경첩처럼 움직여야 되니까 첫 시작할 때 힌지. 네, 앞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몸의 중심하고 헤드랑 연결선이 끊어지죠. 혹은 훅 그립 잡으시는 분들이 힌지를 연습하신다.
굉장히 많이 닫히게 됩니다. 네. 이 닫히고 안으로 잡아 당기는 게 싫어서 뻗게 된다면 굉장히 닫히고 어깨가 올라가게 됐죠. 그래서 제가 항상 takeaway를 만들어 드릴 때 어드레스 alignment 그리고 상하체 활성화를 가장 많이 봐요. 어, 그거를 완성을 시켜놓고 움직이셔야지 takeaway 부분이 복잡하지 않게 그냥 몸하고 함께 나와도 우리가 원하는 위치에 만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제가 레슨하면서 제일 많이 보였던 유형인데, 나는 어드레스 alignment도 잘 서고 그립도 잘 잡았다. 근데 takeaway만 하면 좀 몸에 힘이 많이 들어가시는 분들, 그리고 takeaway 시작할 때 손하고 어깨가 이렇게 높, 높게 움직이시는 분들이 있어요. 자, 이분들은 어떤 움직임을 만드시냐면 어드레스에서 백스윙 첫 시작을 할 때 움직이면서 이렇게 같이 떠요. 이렇게 움직이면서 상체가 들리고 체중이 뒤꿈치로 가면서 몸이 올라가죠. 몸이 올라가면서 클럽의 무게도 같이 밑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런 식으로요. 그래서 이 동작도 굉장히 많이 보이고요. 그래서 레슨 해드릴 때 제일 많이 보였던 유형 두 가지를 대표적으로 지금 정리를 해드리면, 첫 시작할 때 몸이 들리면서 체중이 뒤꿈치로 옮겨가면서 높게 떠 올라간다. 그리고 두 번째가 훅 그립, 그리고 alignment가 틀어져 있는 분들이 백스윙 시작을 하면 그냥 뻗어도 사실 올바른 길과 올바른 걸림이 나올 수 있는데 안으로 잡아당기고 이거를 어, 빼기 싫어서 쭉 똑바로 밖으로 계속 뻗다 보면 이런 자세가 나와버리는 거예요. 그러면 올바른 takeaway 시작은 어떻게 가야 되냐? 뭐 결합해서 같이 움직이고 중심에서 헤드 움직이고, 이 부분은 전 영상에서 제가 굉장히 많이 강조를 드렸기 때문에 몸의 숙인 기울기를 한번 말씀을 드려볼게요. 골프 어드레스를 보면 다리가 이 골반 밖으로 이렇게 뻗쳐 있죠? 사선으로 내 몸보다 약간 밖으로 이렇게 벌려져 있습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어드레스를 숙였어요. 그럼 배가, 배가 밑으로 이렇게 떨어져서 접히죠? 얘네들이 들리면 안 돼요. 첫 시작을 할 때. 숙여져서. 숙여져서 내 몸의 중심이 이렇게 돌았을 때 팔 길이가 옆으로 펼쳐져 있으면 이게 takeaway예요. 이게 takeaway고 클럽을 잡았다고 하면 헤드랑 몸 중심이 그대로 숙여서 돌았을 때 몸이 숙여져 있고 중심에서 헤드가 멀어져서 멀어져서 시작이 나오기 때문에 그래서 손목의 걸림이 받쳐질 수가 있습니다. 근데 아까 제가 말씀드렸던 몸이 들리시는 분들은 배가 이렇게 밑으로 숙여져 있었다가 백스윙 할 때 이렇게 올라가는 거죠. 이런 식으로. 이렇게. 채는 밑으로 떨어져 있고 상체는 굉장히 높게 잡혀 있죠. 네. 저는 힌지에 대한 해석이 그냥 어드레스를 할 때, 어, 우리가 그립의 시선을 이런 방향으로, 그러니까 몸하고 같은 방향, 이런 방향으로 어드레스 설정을 했고 중심에서 움직임만 그대로 나온다고 하면 이제 그립을 클럽으로 이렇게 쥐고 있죠. 쥐고 같이 움직인다는 가정하에 갔을 때 관절이 좋아하는 방향으로 그냥 걸려 있는 거라고 생각을 해요. 백스윙 시작할 때 우리가 이런 식으로 놓치진 않죠. 채를 이렇게 떨어뜨리면서 놓치는 움직임이 아니라 다 결합되어 있고 붙잡혀 있는 움직임들이 그대로 빠지기 때문에 그립에 걸려있는 자세, 이 자세가 힌지입니다. 앞으로 첫 움직임을 어떻게 체크해야 되는지 딱 세 가지만 정리해서 알려드릴게요. 활성화는 무조건 돼야 되고요. 그래야만 그립을 정확한 방향으로 잡을 수 있고 클럽하고 몸의 움직임을 결합을 시킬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활성화는 빼고 일 번 어드레스 배를 기울인 자세를 잘 기억을 하세요. 그리고 이 번 몸 중심은 돌림입니다. 여기서 뭔가를 이렇게 막 틀거나, 어, 막 빼려고 하지 마시고 그냥 옆으로 이렇게 돌린 거예요. 숙임 기울기가 일 번, 이 번 이 기울임 안에서 돌림. 그리고 삼 번 팔은 옆에 펼쳐놔야지 내가 돌리는 방향으로 굳이 안으로 집어넣거나 이 몸 움직임보다 더 밖으로 뻗으려고 하거나 네, 그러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항상 움직임을 신경 쓰실 땐 어디서부터 어디까지를 같이 움직일 건지 이 어디서부터가 가장 중요합니다. 숙이고 돌릴 때 옆에 펼쳐놓기, 옆에 펼쳐놓기. 네, 몸이 들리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와요. 그리고 훅 그립 잡으시는 분들은 이렇게 나오거나 이렇게 나오거나. 여기까지가 어, 첫 시작할 때 무언가를 인위적으로 만들지 않아도 그냥 자연스럽게 나올 수 있는, 어, 방법에 대한 해석이었어요. 사실 건강한 멘탈로 예, 영상도 오래오래 찍고 싶어서 답글은 잘 달지는 않아요. 근데 댓글 달아주시는 거 잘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사실 조명도 하나 <laughs> 사가지고 더 잘 보이실 수 있게 어, 조명도 한번 설치를 해봤는데 어떠실지 모르겠습니다. 아마 그 다음 영상이 뭐 여러분들 궁금해하시는 테이크어웨이 이후에 백스윙이 어떻게 나와야 되는지 어, 이런 것도 그냥 제가 나오는 애들이라고 했죠. 또 그 말에 대한 책임을 지는 영상을 또 찍어볼까 하는데, 사실 다운스윙, 뭐 임팩트 할 때 어디에 힘을 쓰는지 이런 것도 되게 중요하죠. 근데 제가 이렇게 얘기하면 또 굉장히 많은 분들이 혼란을 겪게 되실 것 같은데, 이런 부분이 잘 해결이 되시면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지면 반력, 뭐 그리고 클럽의 던짐, 뭐 원심력 뿌려진다, 또 사실 그냥 나오는 애들이라서 그래서 어, 뭐 하나 놓치지 않게 전제 조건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 설명을 드리고 있어요. 아직까지는. 그리고 아직은 제가 유튜브를 시작한 지가 얼마 안 돼서 어, 차근차근 단계별로 이렇게 첫 시작부터 알려드리고 있는 그런 준비 단계고요. 전제 조건이 없이는 항상 모든 게 편안하게 이루어질 수가 없어요. 내가 매달려 있는 팔에, 그리고 이런 어, 감각이, 미세 감각이 많은 손가락에 의존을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큰 근육을 사용하는 방법, 그리고 얘네들을 굳이 뭐 힌지든 보잉이든 뭐 어디 lagging이든 이런 거를 구간대로 신경 쓰는 게 아니라 어, 별 생각 없이도 그냥 툭 치면 잘 맞을 수 있게 저는 그런 레슨을 추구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조금 답답하시겠지만 그래도 정확하게 알려드리려고 하나하나 놓치는 부분 없이 설명드리려고 꽤 노력 중입니다. 네. 관심 가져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어, 앞으로도 건강한 멘탈로, 그리고 어, 하고 싶은 말을 놓치지 않게 천천히 좀 생각을 하면서 전달할 수 있도록 좀 찍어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